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쌀겨 도깨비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타란 스토리예요. 오늘 제가 도마뱀을 한번 구경해 보려고 왔는데 지금 마침 도마뱀에게 먹이를 주는 시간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한번 먹이를 줘볼 수 있는 기회를 <laughs> 받았습니다. 와, 정말 오늘 운이 좋네요. 바로 이 친구인데 이 친구한테 먹이를 줄 게 아니고 이 친구의 새끼인 여기 작은 사바나 모니터에게 귀뚜라미를 먹이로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성이 지금 정말 좋을 때라서 진짜 잘 먹는데요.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귀뚜라미가 수십 마리가 있는데요. 지금 먹이 활동이 가장 활발할 때라 이렇게 많이 먹는다고 합니다. 자, 바로 먹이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뭐야? 지금 난리가 났어요. 뭐야? 도마뱀 <laughs> 얼굴에 지금 귀뚜라미가 달라붙어가지고. 우와! 우와! 진짜 잘 먹는다. 얼굴에 이렇게 있으면 안 되잖아. 와, 진짜 잘 먹는다. 도마뱀 이름이 사바나 모니터입니다. 야, 지금 막 귀뚜라미를 쫓아다녀요, 도마뱀들이. 우와! 야, 대박이다, 진짜. 엄청 잘 먹어요, 진짜. 와. 네. 와. 서로 먹으려고 그러네요, 지금 귀뚜라미를.
와, 여러분 보셨나요? 제가 사바나 모니터에게 귀뚜라미 수십 마리를 먹이로 한번 줘봤는데, 와, 진짜 잘 먹네요. 제가 수십 마리를 5분도 안 돼서 다 먹어치웠습니다. 지금 먹성이 엄청 좋을 때라고 하네요. 야, 오늘 정말 희귀 장면이에요, 여러분. 희귀 장면, 이 타란스토리에서 이 기회를 주셔갖고 정말 감사하고요. 혹시 도마뱀을 분양받으시거나 도마뱀 용품을 사실 분은 타란스토리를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이껴!